네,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. 자, 요 문항 보시면 함수 fx가 방정식 fx는 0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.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은 극대극소가 존재하는 그래프이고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죠? 왜냐하면 최고차항 계수가 플러스니까. 그럼 x축이 이 가운데 있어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수 있고 그때 극대는 플러스고, 그죠? 여기 나오는 극소 같은 경우는 음수가 돼야 되겠죠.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범위가 나올 것 같아요. A의 범위. 그랬을 때 A를 AN이라고 하고 극대값을 BN이라고 합니다. 극대값은 여기 값을 넣으시면 되겠죠. 자, 그랬을 때 우리는 식을 세워서 거듭제곱의 합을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미분을 해서 그래프를 그려주셔야 되겠죠. 6x제곱 마이너스 6 a 플러스 1x 그리고 플러스 6a가 돼요. 자, 6으로 묶어가지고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x 더하기 a 이렇게 되기 때문에 a 1 돼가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은 인수분해가 되겠죠. 그러면은 여기서 a는 자연수라고 했죠. 문제에서 잘 들어봐. 여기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1을 넣게 되면은 뭐가 돼요? 중근이 나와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나오지. 그래서 안 됩니다. F는 F'이 통해서 F의 그래프를 그리면은 극대극소 존재 안 하고 A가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될 수가 있고, 그러면 A가 오른쪽이 되겠죠. 이걸 좀 지워볼게요. A가 여기 쪽이 되겠지. A, A를 넣으시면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6 A 세제곱에서 3A 제곱을 뺀 거니까 3A 제곱 이런 식으로 나오고 여기는 1이 되겠지. 그지? 그래서 1, 1을 넣으시면 3A 더하기가 아니고 빼기 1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3a 플러스 1은 양수죠. 당연히 얘는 자연수니까 양수인데 얘는 문제가 안 돼. 얘가 음수가 돼야 돼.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이 음수다 이렇게 하시면은 a 제곱은 양수니까 나눠도 상관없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 음수다 이렇게 하시면 a가 3보다 크거나 같아. 근데 문제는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할 때라고 했으니까 4, 5, 6, 7 이런 식이겠죠. 그러면은 첫 번째 수는 4니까 이건 등차 수열이어서 n 플러스 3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죠? 자, 그러면 극대값은 여기 1을 넣은 거니까 3n-1이겠지, 그지? 그냥 a에다가 n을 넣은 거니까. 아, n 플러스 3 넣은 거구나. 자, 정정하겠습니다. A에다가 n 플러스 3을 넣은 거니까 3n 플러스 3 빼기 1이겠지. 자, 그래서 3n 플러스 몇이 나와요? 9 빼기 1이니까 8이 나오겠죠. 자, 그러면은 bn에서 an 뺀 거니까 3n 플러스 8에서 n 플러스 3을 빼면은 이제 우리가 시그마 n은 1서부터 10까지 2n 플러스 5가 나오겠네. 자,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봐요. 요 놈은 뭐가 나오죠? 1서부터 10까지 합치면 55 기억나죠? 그럼 110 더하기 50 이렇게 나오겠죠. 그래서 답은 160이 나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.